자, 케넨 5인궁 요네.
네 묘자리는 이미 준비해두었다.
아, 이거 밸런스 이 안에서 밸런스가 터지긴 했는데. 벼루님하고 케빈님 go하면 go합니다. 미드팀 어차피 go할 것 같고. Yes 가능?
우리 mid pick 말고 서포 pick으로 잡자.
<laughs> 아, 그럼 서포 챔으로 가신다고? top 대 서폿으로? 서포 pick 괜찮아요? 서포 pick 괜찮? top 대 서포 협의 가능?
그래도 이길 듯.
top 대 서포 go go? 오케이, 오케이. 서포팀으로 변경됐고 top vs 서포 어때요? Top vs 서포 괜찮아요? 자, 1팀에 가실 분들은, 자, top팀 분들이 1팀 가시면 돼요. top팀 분들이 1팀. 자, 그러면은 top은 자연스럽게 요릭이 가게 되겠죠. 자, supporting 같은 경우에 제가 템을 사는 걸 보면 나올 것 같은데 역시 불츠가 서포트를 가는 것 같고요. 룰루가 왠지 top을 갈 것 같죠? 근데 점화의 전멸이라서 룰루가 mid려나? 질리언이 지금 텔을 들었는데 누가 지금 mid를 갈지 모르겠습니다. 브랜드 정글 역시 브랜드가 정글을 가는 게 예상이 됐었죠. 자, 양쪽 팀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양쪽 팀에서 역시 불츠가 있는 서포터 팀이 인베 각을 살짝 보는 것 같고요. 다만 챔프들이 지금 인베 싸움을 붙었을 때 서포터 팀은 1레벨 싸움에서 강세를 가지기 어렵기 때문에 견제 형식으로만 가는 것 같아요. 자, 브랜드가 집에 가면서 ward를 받고 집에 가는 모습이고요. 그냥 블루팀에서는 우선은 큰 교전 없이 복귀를 시켜줍니다. 자, top은 역시나 룰루가 조금씩 요릭을 때리면서 먼저 선 공격권을 가져가는 모습입니다. 자, 버텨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요릭 단단하게 버텨야 됩니다. 자, 불츠가 케넨을 먼저 한번 땡기면서 딜교 우위를 가져갔고요. top에서는 룰루가 계속적으로 요네 괴롭혀줍니다.
다리우스가 방문하면서 이거 이 상황, 룰루가 첫 다운이 됐습니다. 이 상황이 너무 가슴 아픈 게 뭐냐면 이 룰루를 플레이하시는 여우다리님이 사실 다리우스를 정말 좋아하는 분이거든요. 다리우스 숙련도가 진짜 높으신 분인데 다리우스 갱으로 당하셨다는 게 너무 좀 뭐랄까 좀 가슴이 아프달까? 다리우스 칼레브리 위치, 이거 다리우스 도착? 자, 갱각은 서포팀이 예리했지만 오히려 역으로 킬을 주면서 아우 이거 정글 다리우스가 경기를 지배하기 시작합니다. 서포팀이 홈그라운드 이점을 통해서 푸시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요릭 입장에서는 좀 오히려 탱탱하게 좀 간다고 하면 원래 심파자나 선체 파괴자를 좀 가는 게 요릭한테도 정석이긴 하겠지만 여기서 킬각을 보는, 자 룰루 킬각 여기서 같이 가면 자 점화가 룰루가 있어서 플래시 점화를 이용해서 킬을 가져왔습니다. 근데 라인이 지금 약간 땡겨지고 있어서 top에서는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죠. 자 다이브 질리언까지 오면서 우리 홈그라운드, 여기 우리 홈그라운드야. 자, 홈그라운드 이점. 하지만 쉔이 바로 죽지 않고 타워 쪽으로 당겨지면서 오히려 킬을 따버립니다. 자 bottom 홈그라운드에서 이게 무슨 사고죠? 자 다리우스가 접근하면서 브랜드 스턴 피는표 그냥 킬은 줄 수 없다. 킬은 줄 수 없다. 차라리 처형. 자 그래서 처형으로 차라리 킬을 주지 않는 선택. 아, 자 요네가 6렙이거든요. 요네 6렙. 자 궁으로 들어가면서 질리언을 노려주고요. 아 타워가 조금 부담스럽게 했죠. 할 것 같아요. 자 브랜드 아직 5렙이긴 하지만 플래시 스턴. 그래서 룰루가 공격하면서 요릭을 잡아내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지금 룰루가 공속 신발을 간 거 보니까 AD 룰루를 갈 것 같은데 룰루한테는 나쁘지 않은 1kill 나왔습니다. 아, 미니언을 가지고 오면서 좀 아쉽게 끌지 못했고, 자 질리언은 궁 빠졌죠. 자 요네 합류. 자 질리언이 궁을 써버렸기 때문에 여기서 합류한 요네에게 우선 1kill을 내주게, 아 여기서 다리우스에게 추가적 1kill 내주게 되고요. 자 궁! 룰루가 궁은 피했습니다. 자, 룰루가 궁 피했지만 다리우스 플래시 땡기기, 요네가 이거 마무리. 자 브랜드 아직 5렙이거든요. 자, 브랜드 아직 5렙. 아 요네가 폭주를 해버립니다. 여기서 불추가 캐넨을 땡겼는데 오히려 이것이 데스 그랩. 아 이게 대기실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케넨이고 쉔이고 이게 지금 불치가 끌어도 누굴 끌어도 문제예요.
자, 정글의 녹서스의 대장군, top에는 장의사, 그리고 미드에는 칼잡이. 하지만 우리 서포터들은 힘을 합쳐 한 사람의 힘이 약하다면 힘을 모아서. 자, bottom에서는 세라핀이 원딜로서 열심히 힘을 다하고 있습니다. 자, top. 와, 이거 여우다리님이 다리우스한테 맞는 모습이라니. 여우다리님이 다리우스한테, 아우, 가슴 아픕니다. 아, 룰루 혼자서 미니언과 전령 다 맞긴 좀 힘들어요. 요네 요릭 심지어 타워를 너무 잘 민 챔프. 자, 가둬버리고. 자, 여기서 다리우스까지. 안돼, 여우다리님. 자, 세라핀 궁 야무지게 들어갔고요. 여기서 블리츠 그랩에 블리츠 궁으로 아무것도 못하고 브랜드가 멀리서 스킬로 지원. 자, 블츠가 타워 못 와, 브랜드의 불장판. 자, 이게 서포팀의 저력이 아닐까요? 자, 모여서 공격. 자, 요네 진입. 자, 오히려 슬로우 걸고 여기서 초시계로 어그를 빼버리면서 요네 킬각을 주지 않습니다. 다만 다리우스가 방문하면서 세라핀 이제 퇴각로가 차단이 돼서 다운이 됐고요. 그래도 지금 bottom에서 케넨과 쉔을 잡아내는 모습이 서포팀에서의 그 저력을 좀 보여줬습니다. 이게 top 장군들이 확실히 아니 이걸 따라왔어? 자, 타워가 없는 상황에서 요리조리 빠지면서 오히려 요릭을 끌어당겼고요. 자, 브랜드랑 룰루 힘을 합쳐서 요릭 잡아냅니다. 그 양쪽 팀 보유 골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릭, 룰루. 룰루가 좀 많이 고통을 당한 것 같지만 실제로 지금 킬로 봤을 때는 룰루가 4kill, 그리고 골드도 약 200골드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정글 같은 경우에는 다리우스가 훨씬 골드를 앞서가고 있긴 하지만 지금 브랜드도 3kill 정도 먹으면서 잘 따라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또 타워를 지켜내고 있습니다만 조금씩 힘에 붙이는 모습이고요. 자, 세라핀 궁, 요네 엉덩이 다 왔고요. 자, 세라핀 콤보. 어둡죠? 역시나 이게 top champ들의 그것을 보여준 것이 아닌가. 자, 일자 부시에 와드 하나 박혀있고 지금 이제 아래쪽 일자 부시 와드가 곧 지어질 상황이고요. 바위게를 이용한 시야만 잡혀있고 전체적으로 맵이 좀 어두운 상황입니다. 블루팀에서는 시야 장악에 조금 신경을 좀 덜 쓰고 있다, 좀 신경 쓰지 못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레드팀은 진입하는 곳마다 와드 계속 설치하면서 시야 잡아주고 있죠. 이게 또 블리츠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시야 잡히면 자, 여기서 다리우스가 그랩을 피하면서, 자, 현재 시야는 보이지 않지만 이제 블루팀에서는 지금 자, 자, 블리츠가 도발이 되면서 위험한 상황이었고요. 빠지면서 케넨 이니시, 케넨이 깊게 들어옵니다. 다리우스가 땡기면서 자, 블리츠를 잡아냈지만 질리언이 커버를 하면서 세상에 다리우스랑 쉔을 모두 잡아냅니다. 요릭이 아래쪽으로 붙었지만 질리언의 스턴, 브랜드 스턴. 자, CC기 너무 많죠. 자, 세라핀이 아래쪽으로 스킬 넣어주고 세라핀 마무리하면서 서포터팀 오히려 먼저 싸움을 걸고 들어온 블루팀을 밀어냅니다. 유지력 좋고 CC기 많고 회복기 있고 하다 보니까 한 방에 붙어서 딱 죽이지 못하면, 한 방에 킬을 내지 못하면은 오히려 지속적으로 교전을 하는 데 있어서는 supporting 나쁘지 않아요. 자, 일단 화염용 챙겨왔고요. CC기 많죠. 자, 스킬 쿨 한번 더 돌면 쉔 위험합니다. 세라핀이 먼저 스킬을 박는다면 딜교 우위 가져올 수 있죠. 자, 요릭이 계속 궁 써놓은 상태로 푸시. 어우, 세다. 어우, 요릭 삽세다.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서포트팀은 절대 혼자 다니지 않습니다. 요릭이 좀 깊게 들어온 거를 봐서 바로 지원을 들어오면서, 자, 쉔. 자, 그랩에 당하는 순간 쉔이 들어왔고요. 룰루 커져라. 세라핀 진영. 아, CC기 너무 많아요. 자, CC기가 너무 많아. 뭘 하고 싶어도 이리 땡기고 저리 땡기고 스턴 걸고 밀어버리고 트리플 킬 이상을 자 가져. 자, 여기서 포시자 키고 다리우스 당기고, 자, 세라핀 mana가 없거든요. 자, 궁. 자, 쉴드 질리언 궁으로 세라핀 살려주고요. 아, 질리언이 세라핀을 살려줍니다. 자, 그런 상황을 만들어내고 있지 않아요. 자, 지금도 자, 블리츠가 앞으로 들어가면서 케넨을 먼저 당겨왔고요. 자, 요네가 딜은 셉니다만 혼자서 하긴 좀 어렵죠. 자, 지금 이런 상황 같은 경우에도 우리 블리츠가 앞으로 빠르게 대시와 플래시가 쓰면서 케넨을 당겨버렸고, 여기서 케넨이 먼저 좀 다운이 되는, 잘리는 그런 상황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인원수 우위를 가져가면은 서포팀에서도 조금 더 푸시하기가 좋아지죠. 자, top에서 요릭이 푸시를 하고 있지만 룰루가 AD 룰루라서 미니언 라인도 잘 지고 있고요. 자, 다리우스 혼자서는 힘들어요. 혼자서 힘들어요. 아, 이게 다리우스가, 아, 오히려 여기서 룰루가 요릭을 잡으면서 오히려 방어에 성공하는 모습이고요. 자, 말씀드린 순간, 자, 다리우스가 세라핀을 물었어요. 근데 바로 커버 오면서 바로 멈추죠. 자, 바로 모이죠. 레드팀은 아까부터 계속 이렇게 이득을 보고 있어요. 계속. 그러니까 지금 다리우스나 요네가 누구를 잡으려고 하면, 요네 궁 제대로 들어갔죠? 요네 궁. 자, 요네 궁 4인궁 들어가면서, 자, 요네 궁 4인궁을 들어가면서 어마어마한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아, 여기에서 룰루가 살아남네요. 와, 전쟁, 전쟁 그 자체. 와, 요네가 진짜 궁 제대로 들어가가지고 한 방에 바바방 터뜨렸는데, 아, 마지막에 룰루가 거리 조절을 하면서 생존을 해버립니다. 역시 생존왕이에요, 룰루가. 자, 서포터들인데 요네가 벽은 넘지 못했지만 괜찮게 들어갔고요. 좁은 곳, 요네가 좋아하는 좁은 골목 싸움. 자, 블리츠, 질리언의 궁, 질리언의 궁을 일단 블리츠가 한번 살아나고요. 질리언 궁 빠졌죠? 아, 야, 이게 질리언 궁이 사라지기 직전에 죽어가지고 오히려 부활을 했고요. 세라핀 궁 빠지는 모습. 지금 질리언 궁, 세라핀 궁이 빠졌습니다. 다만 지금 쉔이 다운이 됐고요. 4대5 상황. 계속 짤짤이로 들겨하는 모습, 야금야금 갉아먹는 모습. 자, 장군을 한 번에 죽일 순 없어도, 자, 뭐 좀 독살하듯이. 자, 여기서 세라핀 속박이 들어가면서 쉔이 다운이 되었고요. 자, 여기서 화염용 4화염용 들어가면은 그대로 게임 밸런스 무너질 수 있는데요. 아, 여기서 근데 뺏기는 좀 힘들어 보이죠? 아, 여기서 일단은 4화염용을 서포팀이 가지고 오면서 부족한 화력을 화염용 4개로 채워버립니다. 오, 장군님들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자, 서폿의 반란, 도구의 반란. 우리는 더 이상 도구가 아니야. 우리도 세다. 우리 무시하지마. 자, 케넨 5인궁, 요네 3인궁, 한타, 요네 3인궁, 다리우스 궁. 여기서 잡아내고요. 자, 여기서 다리우스가 킬을 좀 더 질리언이, 진짜 이거는, 이건 할 수 있는 거 다 했다. 이거는 진짜 할 수 있는 거 다 했어. 이거는 방금 전 한타는 1팀에서 할 수 있는 거 다 했어. 케넨 5인궁, 요네 3인궁, 다리우스의 이게 할 수 있는 거 다 했어. 이거는 장군님들 졌지만 그래도 후회 없이 할 수 있는 거 다 했다. 자, 이렇게 서포터 팀에서 더 이상 우리를 무시하지 말라, 장군들, 장군님들, 우리 무시하지 마세요 라고 얘기하면서, 자, 이렇게 서포팀에서 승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nZoe TV 재밌게 즐겨주셨다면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리고요. 저희 매주 토요일 트위치 생방송에서 이렇게 컨셉 내전 진행하고 있으니까 많이들 놀러와 주세요. 여러분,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요바 엠바.